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티비의 주간자동차 카이슈해드리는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하게 쉐보레에서 전기차 여러분들 볼트가 새로운 라인업으로 또 기존 이브이 전기차를 뛰어넘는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볼트 이유브이로 또 이제 이렇게 찾아왔어요. 여러분들 뭐 일전에 제가 또 리뷰 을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 이제 드디어 이제 국내 시장에 쉐보레 볼트 이유브이 어, 에스유브이 버전이 이제 출시했다. 뭐 여러분들 이렇게 가격대 보면은 볼트가 이유브이가 사천사백구십만 원, 볼트 이브이는 사천백삼십만 원. 아, 보면 아주 가격대가 은근히 요즘에 그 각광받고 있는 현대 아이오닉이라든가 이브이식스에 비해서는 알뜰한 가격인 것처럼 어, 느껴지기도 하죠, 여러분들. 그래도 이 쉐보레가 그래도 조금 더 가성비나 효율적인 면에서는 그래도 가격 대비 굉장히 아주 알뜰한 가격, 접근성 가장 좋은 그런 가격으로 요번에 어, 승부수를 어, 던진 보조금이나 이런 것들 어, 혜택 받으셔서 이제 구매하신다고 하면 보조금 진짜 이빠이 땡겨서 풀로 땡겨서 받으시면 지금 뭐 이천만 원 후반대, 아무리 못해도 여러분들이 삼천만 원에는 구매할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가격의 쉐보레 전기차다. 두 가지 차이를 이제 놓고 봤을 때 뭐 어떤 차이들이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뭐 가장 전기차의 어, 핵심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선택하는 데 있어서 아무래도 이제 일 회 충전당 어, 거리를 얼마 정도 달려줄 수 있을까라고 이제 생각하실 텐데, 이브이 같은 경우에는 예, 최고 출력 어, 이백사 마력의 뭐 모터 토크 뭐 이런 것들은 예, 이유브이나 이브이나 뭐 별반 다른 건 없습니다. 차체 사이즈나 이런 것들, 예, 휠베이스가 조금 더 이유브이가 조금 더 이제 큰 거, 어, 그런 이제 차체 사이즈를 가지고 있다는 것 뿐인 거지, 복합적으로 이제 일 회 충전당 거리는 이브이 같은 경우는 사백십사 킬로미터를 달릴 때 이유브이 같은 경우는 사백삼 킬로미터 정도, 뭐 거의 허용 오차 범위인데, 예, 뭐 어떤 게 더, 어, 더 많이 간다 안 간다 뭐 그 차이보다는 여러분들이 이유브이로 어, 진화하면서 조금 더 차체가 커졌기 때문에 어, 주행거리가 다소 이브이보다는 조금 떨어질 수 있으나 뭐 큰 차이는 없다. 쉐보레 차량의 이 가격표를 보면서 소비자 입장에서 느껴진 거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어, 딱 하나만 선택해서 가격만 결정하시고 어, 구매하시면 어, 될 만큼 아주 빵빵한 옵션과 안전사양, 편의사양들까지 대거 탑재시켜서 에어백이 열 개까지 어, 과연 뭐 필요가 있느냐 뭐 이렇게 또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 에어백이 많아서 어, 나쁠 건 없습니다. 여러분들 뭐 어떤 사람들은 뭐 여기 한간에 뭐 무릎 에어백 뭐 이런 것들은 어, 별 필요 없다 뭐 어째고 저째고 얘기하지만 여러분들 뭐 안전에 관련돼서 어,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훨씬 더 좋고, 또 에어백이라는 건 우리 소비자가 뭐, 어, 달고 싶어서 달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많으면 좋다. 또 다용도 에스유브이처럼 활용할 수 있게 시트 배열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충분히 어, 효율 좋게 쓸 수 있게끔. 이제 이 완속 충전 시간이 어, 급속 충전이나 이랬을 때 이 킬로와트당 진짜 어, 한 시간? 어, 요즘에 뭐 한 십오 분, 이십 분 이렇게 자랑하는 거를 굉장히 다른 타 브랜드에서 굉장히 이제 어필하고 있는데, 쉐보레는 한 시간 충전, 이게 과연 이제 어느 정도의 충전 속도를 어, 이야기해 주는지는 잘 모르겠어. 어, 이것만 봐서는 여러분들. 아무튼 그래도 완속 충전했을 때 여덟 시간, 한 시간, 아, 좀 충전 시간이 꽤 오래, 오래 걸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또 어, 없지 않아 있긴 하네요, 여러분들. 이제 대부분 완속 충전을 많이 하시죠, 여러분들. 예, 급속 충전 너무 자주 하시면 예, 배터리가 마탱이가 금방 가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완속 충전들을 많이들 하실 건데, 시간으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좀 에이, 충전 인프라나 전기차 충전 시간이 예, 그렇게 막 썩 어, 아름답게 이렇게 와닿는 듯한 그런 건 아니지만, 예, 실내도 뭐 큰 변화는 없지만 그래도 많이 전기차로 넘어오면서 그래도 기존 센터 fascia라든가 이런 계기판 이런 것들이 꽤 디지털화 됐기 때문에 미국차답지 않는 어, 아기자기하면서 어, 실용성을 굉장히 아주 높인 스마트한 드라이빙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출시해 준 것 같네요, 여러분들. 뭐 공간 자체는 여러분들 전용 플랫폼으로 완성된 거기 때문에 전기차 활용도 높게 다양한 이런 대용량 트렁크 공간이나 이런 것들을 충분히 이제 자랑해주고 있다. 거기다 이제 폴딩, 어, 뒷좌석 요 폴딩도 육 대 사 어, 배열로 해서 어, 활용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적재 공간에 뭐 그렇게 어, 크게 어, 제한을 받거나 그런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뭐 한 사백삼십 리터 정도 들어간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볼트 이유브이를 생각하고 있는 분들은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해요. 뭐 일단 뭐 가격대는 뭐 사천 뭐 이제 어 오백 대 정도에 이제 어 구매를 할 수 있는 어 가장 가성비 좋은, 그리고 이제 보, 보조금까지 이제 포함해 가지고 뭐 구매를 하시면 풀로 땡기시면 진짜 이천 후반대라도 구매가 가능한 그런 전기차가 이제 어 출시했다는 거, 이게 이제 굉장히 아주 어 볼트, 어 쉐보레 볼트 이유브이가 이제 출시하면서 우리 소비자들의 이제 가격적으로 어 전기차를 한번 첫 경험을 해보고 싶은 분들한테는 굉장히 아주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그런 차종이고, 전기차를 아직까지는 사기에는 조금 애매하나 이 도심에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제 주행거리가 뭐 한 사백 킬로미터 정도의 언더에 있는 그런 일회 충전 거리가 어, 가능한 차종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뭐 도심에서 타고 다니시거나 이런 수도권 인근방 가까운 데 돌아다니실 때는 충분히 뭐 불편함 없이 어, 충전 시간 어, 빼고 사용하는 데는 뭐 크게 불편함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거리 주행이 많은 분들한테는 조금 단점으로 다가올 수도 있는 이런 주행거리들을 어, 이 볼트 이유브이를 통해 가지고 그래도 세컨 카 개념으로 첫 전기차를 경험해보고 싶은 분들한테 메리트 있게 느껴지는 그런 차종으로 다가올 수 있는 그런 전기차가 아닌가. 뭐 사실 여러분들 뭐 아이오닉이나 이브이식스나 이런 자동차들, 뭐 테슬라도 있고, 근데 테슬라 같은 경우는 워낙 이제 고가 차종에 가까운 그런 차고, 그러다 보니까 국산 차들하고 비교했을 때 가격대가 그래도 국산차 아이오닉 파이브나 뭐 이런 것들을 하고 경쟁하기에는 요 차급 자체가 전혀 다른 차종이기 때문에 아이오닉 파이브나 이런 것들은 진짜 뭐 메인 카의 느낌에 그 돈을 들여서 보조금 혜택을 받고 구매를 하더라도 이미 뭐 옵션 좀 끼워놓은 굉장히 차량 가격대가 높게 올라가기 때문에 비교할 수가 없죠. 그렇지만 이제 볼트 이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뭐 옵션이나 이런 것들을 뭐 여러분들이 불필요하게 어 막 선택을 어 대거 막 달아줄 필요 없이 어 전기차의 참맛을 어 한번 이런 어 느껴볼 수 있는, 아 전기차라는 게 이런 거구나, 뭐 회생제동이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어 느껴지는 거구나, 뭐 라든가, 아 진짜 이게 전비가 좋은 게 내연기관하고 이런 차이가 있었구나, 뭐 이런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어 첫 경험으로 어 전기차를 타보려고 하시는 분들, 어 이런 분들한테는 충분히 아주 매력 있는 어 그런 볼트 이유브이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네요. 뭐 저는 뭐 그렇게 전기차에 그렇게 관심이 어 많은 사람은 아니나, 그래도 만약에 전기차를 한번 어, 타보고 경험을 해보고 싶다라고 한다 그러면 저는 지금 이 시점에서는 볼트 이유브이나 이브이 어 중에서 한번 선택해서 어 뭐 제가 이제 늘상 여러분들한테 리뷰할 때 전기차를 굳이 구매를 어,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되신다 그러면 렌트카 형식으로 어, 구매를 해서 경험을 해봐라 이렇게 어, 말씀드린 적도 있지만, 그런 분들 아니라 직접 소유해가지고 한번 전기차라는 게 어떤 건지를 한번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아주 접근 가격이 굉장히 아주 매력적으로 나온 그런 차종일 수밖에 없는 가성비 아주 좋은 효율적인 전기차가 이번에 쉐보레에서 이제 출시를 했다. 편의사양만 해도 adaptive cruise control서부터 중접합 유리가 적용됐냐, euv 이게 볼트에는 앞좌석 삼 단 열선 통풍 시트와 디스플레이 룸미러를 이제 어, 선택 품목으로 선택해서 이렇게 구매를 하셔야 되는 거, 여러분들 파노라마 선루프나 보스 사운드 예, 시스템을 갖추려서 하려 그러면 한 백오십만 원 정도를 추가하셔가지고 선택하셔야 되는데, 뭐 굳이 어, 후방 뭐 디스플레이 룸미러 같은 경우에는 뭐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뭐 짐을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 많이 싣거나 이랬을 때 이제 뒤를 확인하기가 어렵잖아. 어, 뒤에 환경이나 후사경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뒤를 볼 수 없을 때 이런 이제 디스플레이 장치를 통해 가지고 카메라를 통해서 룸미러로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어, 탑재해 준 그런 디스플레이 룸미러인데, 뭐 이게 이제 쉐보레만이 갖고 있는, 예, 또 다른 우리 국산차에서는 예, 그렇게 흔하지 않는 또 이런 옵션이기 때문에 이걸 이제 별도로 또 애교로 어, 이렇게 선택 품목으로 이제 빼놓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약간은 좀 뭐 구형 느낌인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없지 않아요. 요즘 신형 어, 어, 플랫폼을 적용한 차량에 비해서 어, 느껴질 수 있겠으나, 그래도 또 쉐보레 이 볼트 esuv 많이 또 가지고 있는 어, 분명히 장점이라는 게 있고, 단 하나 이제 조금 아쉬운 거는 뭐 겨울철이나 이럴 때 우리나라처럼 사계절인 데서는 좀 히트펌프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탑재가 돼서 효율을 조금 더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조금 적용시켜서 출시를 해줬으면 훨씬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아쉽긴 하나, 그래도 뭐 가격대를 생각해서 이 정도 가격대에 첫 전기차로 여러분들이 느껴보고 싶으신다, 어, 맛을 보고 싶다, 전기차라는 게 이런 거구나 라고 하시는 거를 과도한 비용을 들여가지고 뭐 테슬라라든가 아이오닉 파이브라든가 뭐 이런 지금 이브이식스 뭐 이런 차종을 굳이 구매해서 여러분들이 경험하지 않더라도 보조금까지 받아가지고 진짜 이천만 원 후반대나 삼천만 원대 보조금을 적용받아서 구매하신다 그러면 굉장히 아주 가성비 좋게 어, 전기차를 느껴볼 수 있는 그런 차종이다. 어, 이런 차종들이 많이 이제 앞으로 굉장히 많이 나올 겁니다, 여러분. 이제 앞으로 뭐 삼천만 원짜리 시대가 곧 이제 어, 보조금 없이도 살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이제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이제 어, 오고 있다. 인테리어 칼라, 어, 뭐 칼라도 퓨어 화이트나 아폴로 실버, 체리 팜, 미드나잇, 이게 제일 이쁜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 아이스 블루. 나머지는 이제 뭐 인테리어 칼라나 이런 휠은 예, 단일 선택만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카뉴라이크 티비의 주간자동차 카이슈에 대한 비디오 찍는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